이 동네를 산 지 칠 년 정도 되는데 출퇴근이 가까운 곳은 제일 저한테 중요했고, 인왕산과 북악산을 끼고 있어서 경복궁이나 홍제천으로 또 가서 할 수 있고 해서 여기보다 좋은 위치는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사랑방 같은 다양한 주제로 모여서 얘기할 수 있는 커뮤니티 베이스를 생각을 하고 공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세티스파이를 많이 취급을 하고 있고요. 포탈, 레키, 비브람 파이브 핑거스 슈즈, 알렉스 조노, 뷰트레 다 입어보고 경험을 했을 때 만족도가 높은 브랜드들을 선정하는 거에 의미가 있습니다. 동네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어요. 러닝 스토어 뜬금없는 곳이기도 하고 들어오셔서 얘기하다 보니까 동네에서 할 수 있는 이벤트들을 같이 해서 월 일 회 육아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정기적으로 달리는 거는 없어요. 전날에만 저한테 미리 디엠을 주시면 한 시간 그런 식으로 같이 뛰고 있습니다. 지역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하고 싶어요. 동네 사람들끼리 하는 대회 같은 느낌으로 올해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온라인 스토어를 못 하다 보니까 지방에서 제품을 구매하고 싶은 분들이 많아가지고 전국 투어를 해볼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. 할 수 있는 역량을 최대한 푸시하면서 해볼 수 있는 것, 즐길 수 있는 것, 제 달리기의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.